수영 4개 영법을 장충영법과 단충영법으로 구분합니다. 장충영법은 머리부터 발끝을 잇는 축을 중심으로 몸이 좌우 회전하는 롤링으로 나아가는 자유형과 배영이 해당합니다. 단충영법은 몸의 가로축을 중심으로 굴신과 웨이브를 만들어 추진하는 평영과 접영이 해당하죠. 장충영법은 수면에 붙어서 가지만 단충영법은 수면 위아래의 움직임으로 나아갑니다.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평영은 수면에 붙어서 가는 것보다 수면 아래로 한뼘 정도 내려가서 글라이딩을 해야 합니다. 글라이딩 후 올라오는 과정에서 상승 흐름이 형성되고 더 부드럽게 연결되며 속도도 빨라지죠. 글라이딩 끝 지점에서 손바닥을 바깥쪽으로 벌리는 아웃스윗 동작으로 이마 정도까지 수면에 접근시키고, 다시 모으는 인스윕 단계에서 머리와 상체를 본격적으로 들어 올린 뒤 다시 팔을 뻗는 리커버리 동작으로 수면 아래로 내려갑니다. 다시 정리하면 뾰족한 연필 자세로 물밑에서 글라이딩, 아웃스윕으로 이마까지 수면에 접근 인스윕의 본격적인 상체업 리커버리에 다시 물속 글라이딩입니다. 그럼 꼭 기억하시고 멋진 평양하세요. <laughs>